그거 알아? 한국에 뭐 온돌인가 온돔인가? 그거 쓴다잖아.
아니, 어떻게 맨발로 집 안을 걸어다녀? 슬리퍼가 기본 아냐? 더럽게.
저번에 집에 방문했을 때 나보고 신발 아예 벗고 들어오라더라?
미친 거 아니야?
핀란드의 도시 헬싱키 인근의 한 마을 한 노인이 TV에 나온 뉴스를 보면서 한숨을 짓습니다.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의 한 호텔에서 초대형 수족관이 터져 사람들이 다쳤다는 뉴스였죠. 초대형 수족관이 터진 이유는 영하의 날씨 때문에 수족관에 금이 갔기 때문인데요. 살을 파고드는 추운 날씨는 이곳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지만 벽난로를 애용하는 이곳 사람들에게 폭등한 땔감 가격은 부담이 되고 심지어 그 폭등한 가격으로 구하려는 사람들조차 없어서 못 사는 지경에 이르러 덜덜 떨고 있는데요. 라디에이터를 구입하려고 해도 가게에는 다 팔렸다는 답변만이 돌아옵니다. 하지만 여기 한 핀란드의 괴짜 가족 하나가 한국에서 알게 된 아주 좋은 방법이 있다면서 이 마을에 한 가지 해결책을 제안합니다. 해결책을 제안한 이들은 집 안에서 신발을 안 신고 사는 특이한 가족들이라고 평소에 소문난 이들인데요. 마을 주민들은 미심쩍었지만 속는 셈치고 그들의 말을 믿어보기로 합니다. 이 핀란드 가족은 마을 주민들에게는 도대체 어떤 해결책을 내놓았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나 코스키넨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아주 특이한 오빠가 있는데요. 평소 일 때문에 출장을 자주 다니는 오빠는 다른 나라에 갔다 오고 나면 특이한 물건들을 왕창 사오곤 해요. 그리고는 그 나라에서 배운 생활 습관들을 자꾸 집에서 써먹으려고 합니다. 인도에 갔다 왔을 때는 카레를 손으로 집어먹질 않나. 일본에 갔다 왔을 때는 바닥재를 일본 다다미로 만든다고 자기 방바닥을 다 뜯어고치질 않나. 별 이상한 짓을 다 해서 가족들도 절레절레할 정도입니다. 그래도 그동안은 오빠가 한 이상한 짓을 무시할 뿐 가족들이 동조한 적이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저희 부모님이 오빠에게 동조하기 시작했어요. 같은 동네에 같이 살고 있는 오빠와 저희 부모님과 달리 그 당시 저는 헬싱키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쉴 때나 부모님 댁에 내려가곤 했는데 그날도 휴가를 받은 저는 부모님네 집에 갔죠. 그런데 집 안으로 들어가려는데 부모님이 갑자기 저를 막아선 겁니다. 일단 신발부터 벗고 들어오거라. 저는 갑자기 신발을 벗고 들어오라는 소리에 어리둥절했지만 곧이어 엄마 아빠의 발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집안에서 신발을 벗고 양말만 신고 계셨어요. 보통 핀란드에서는 방문객은 신발을 신거나 실내용 슬리퍼를 착용하고 거주자들은 보통 실내화를 신고 생활하죠. 양말만 신고 있거나 맨발로 생활하는 사람들은 드뭅니다. 저는 엄마 아빠에게 슬리퍼도 안 신으시고 뭐 하냐고 그랬지만 엄마는 빨리 신발을 벗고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양말채로 다니는 게 찝찝한 저는 그냥 슬리퍼를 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소파 밑 바닥에 그대로 털썩 앉는 겁니다.
지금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바닥에 앉는 거예요?
바닥 아주 깨끗하니까 앉아도 괜찮아.
카페트도 깔려있잖니.
아무리 카페트가 깔려있다지만 어떻게 발로 밟고 지나다니는 바닥에 앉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엄마, 아빠의 제안을 거절하고 소파에 앉았어요. 참 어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 달라진 부분이 또 하나 느껴졌습니다. 외관이 크게 달라진 게 아니었어요. 다만 집안이 훈훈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더군요. 벽난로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지 않은데도 예전보다 더 따뜻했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집 안이 왜 이렇게 따뜻하냐고 물었습니다.
온돌 덕분이야. 너네 오빠네 집에 온돌이란 걸 설치한다고 해서 또 뭔 짓을 하나 싶었는데 집에 가보니까 너무 따뜻한 거야. 그래서 우리 집도 큰맘 먹고 시공업체를 불러서 바닥에 싹 다 온돌을 깔았단다. 생각보다 별로 오래 안 걸리고 금방 깔더라.
부모님은 온돌을 쓰고 나서는 이렇게 방바닥에 앉아 있거나 누워있는 게 습관이 됐다고 하셨죠. 저는 부모님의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한두 푼 든 게 아니었을 텐데 오빠가 대체 무슨 말로 부모님을 꼬드겼나 싶어 만나면 한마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가스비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다고 걱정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방안 공기가 너무 따뜻했거든요. 핀란드에는 벽난로 말고도 가스히터가 있어 공기를 데우는 난방 방식을 사용하곤 하는데요. 이 난방으로 공기를 훈훈할 정도로 데우려면 폭탄 요금이 나오는 걸 각오해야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온돌은 난방보다 요금이 덜 나오는데 집안은 훨씬 따뜻하다고 말했습니다. 온돌은 방바닥을 데우는 거라 에너지 효율이 난로보다 높은데 열기는 훨씬 오래 보존된다고 하더군요. 그날 저녁 침실에서 잠이 드는데 밤에도 방안이 뜨뜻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따뜻한데도 돈은 덜 든다는 게 참 신기했습니다. 처음에 슬리퍼조차 벗는 게 두려웠던 저는 부모님 집에서 이틀 정도 지내고 나니까 슬리퍼를 벗게 됐고 3일째는 저도 바닥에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바닥에 누워서 뜨끈하게 몸을 지지는데 너무 일어나기가 싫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바닥과 한 몸이 되고 싶었습니다. 바닥에 누워서 퍼져 있는데 오빠가 출장에서 돌아왔는지 저를 보고 인사하더군요. 그러면서 저보고 어때? 온돌 써보니까 좋지? 라고 으스대기 시작하더군요. 조금 얄밉긴 했지만 이번만큼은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집 사람들은 온돌을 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맨발로 집안을 걸어다녔죠. 그래서일까요? 저희 집안은 마을에서 특이한 집이라고 소문났습니다. 그거 알아? 코스키넨에는 아예 양말만 신고 있거나 맨발로 생활해. 저번에 집에 방문했을 때 나보고 신발 아예 벗고 들어오라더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맨발로 집 안을 걸어다녀? 사람들은 저희 집 안을 흉봤지만 오빠랑 엄마, 아빠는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몇 년이 지난 뒤 회사를 나와 개인 사업을 시작한 저는 오빠처럼 엄마, 아빠가 있는 곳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온돌을 깔고 맨발로 집 안을 다녔죠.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계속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러시아에서 천연가스를 수입하기 어려워지면서 유럽 전체는 난리가 났습니다. 핀란드에서도 일반 가정의 가스 공급을 제한할 수 있다는 소문으로 나라는 뒤숭숭했고 불안해진 핀란드인들은 나라 전역에서 나무나 석탄 같은 전통적인 난방 재료들을 사들이기 시작했죠. 그러나 저희 핀란드 정부가 다행히도 가스 도입처를 여러 나라로 다원화하고 가스 저장고에 비축분을 쌓아둔 끝에 이번 겨울 고비는 넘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핀란드 국민이 예비로 땔감거리를 모조리 사들인 결과 엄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저희 마을은 벽난로로 난방을 하는 집들이 많았는데 불안한 핀란드 국민이 여름과 가을부터 모조리 땔감을 닥치는 대로 사들이는 바람에 충분히 땔감을 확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땔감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고 그마저도 없을 때도 많았습니다. 핀란드의 겨울은 매섭기로 유명합니다. 평균 기온만 따졌을 때는 엄청 추울 것 같지는 않은데 실질적인 체감 온도가 낮고 날씨가 워낙 변덕스러웠습니다. 헬싱키에서도 갑자기 온도가 확 내려가 대형 수족관이 깨지고 난리가 나 뉴스를 타기도 했죠. 특히나 저희가 사는 헬싱키 근처는 겨울을 따뜻하게 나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11월이 되자 혹한을 예고하듯 한겨울이 아닌데도 날씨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땔감을 최대한 안 쓰기 위해 사람들은 옷을 두껍게 입고 집안에서 벌벌 떨었죠. 라디에이터를 구해보려고 해도 품절이라 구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요금 폭탄 맞을 것을 각오하고 난방을 틀었던 집들도 열기가 오래 유지되지 못하고 춥다는 집들도 많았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이번 겨울은 정말 최악의 겨울이겠구나라고 한숨을 쉬곤 했죠. 결국 마을에서 대책회의를 하고 나섰습니다. 노인분들이 이 겨울을 날 수 있겠냐고 걱정하는 의견이 많았죠. 노인들은 추운 날 잘못하면 혈압이 올라가서 봉변을 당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예전에도 마을 노인 중 한 명이 난방비를 아껴보겠다고 옷만 두툼하게 입고 생활하다 혈관이 터져 저 세상으로 떠나셨죠. 굳이 노인이 아니더라도 성인 남자도 견디기 힘든 겨울이긴 했습니다. 해결책 없이 계속 회의만 길어지던 중 저희 아버지가 온돌을 사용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의견을 꺼냈습니다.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고 에너지 효율도 좋다고요. 사람들은 아버지의 의견에 시큰둥했습니다. 온돌 공사를 시작한다고 해도 한참 걸릴 텐데 언제 공사를 다 하냐는 것이었죠. 아버지는 온돌 공사가 그렇게 별로 오래 걸리지 않는다며 집에 깔린 바닥 온돌도 이틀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온돌 공사를 했던 업체에 문의해 볼 테니 일단 노인이 있는 가정부터 먼저 시공을 차례대로 진행하는 게 어떻겠냐고 말했죠. 아버지는 정말 온돌이 좋다면서 혹시라도 궁금한 분들은 집에 방문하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저희 아버지에게 떨떨한 반응을 보였지만 하루가 지나자 마음이 바뀌었는지 저희 집에 방문했습니다. 직접 경험해보니 마음에 들었는지 서로 온돌을 설치하고 싶다고 의사를 밝혔습니다. 먼저 노인이 있는 15가구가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시공업체는 한국계 핀란드인이 운영하는 업체였는데 한국인들은 정말 소문대로 부지런하고 빠르더군요. 핀란드는 확실하고 꼼꼼하게 일처리를 하는 대신 좀 많이 느린 편인데 한국은 빠르면서도 정확하고 꼼꼼했습니다. 저렇게 계속 확인을 거듭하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속도가 빠르지 싶었습니다. 시공업체는 팀을 나눠서 동시에 여러 가구를 진행했고 오래 걸려도 3일 정도면 끝났습니다. 더욱 감사했던 점은 마을 노인들을 위해 온돌을 설치한다는 말을 듣고서 그럼 시중 가격보다 더 싸게 해주겠다고 한 겁니다. 정말 큰 혜택이었죠. 해외에서는 온돌 난방이 흔한 시공법이 아니라 숙련된 시공자가 많지 않거든요. 보름 조금 넘어서 15가구가 모두 온돌이 설치되었고 12월이 왔습니다. 12월 초순 헬싱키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엄청난 추위와 강풍이 마을을 휩쓸었고 아껴놓았던 땔감으로 불을 상시 떼곤 했죠. 하지만 온돌이 있는 집들은 불을 지필 필요도 없이 아주 따뜻하게 겨울을 나고 있었습니다. 온돌을 써본 집들은 아, 이래서 코스키넨 씨가 온돌을 그렇게 극찬했구나 하고 깨달았다고 하더군요. 마을 사람들이 맨발로 집안 다니는 것도 여러 가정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호평이 이어지자 주민들은 너나 나나 온돌을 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고지서를 봤을 때는 더더욱 만족스러웠다고 해요. 난방을 쓸 때보다 난방비가 훨씬 더 적게 나왔거든요. 물론 난방비가 비싼 헬싱키이기 때문에 아주 싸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이 정도 따뜻함을 유지한다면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온돌 시공비가 좀 아까웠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계속 쓰면 본전치기를 할 수 있겠다고 다들 좋아했습니다. 온돌 덕분에 저희 마을은 최악의 겨울, 최고의 따뜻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한국 온돌의 위대함, 앞으로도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네요.
괴짜 취급받던 핀란드의 한 가족이 제안한 온돌 덕분에 따뜻한 겨울나기를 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코스키넨 씨에게 온돌, 보일러의 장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뜻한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